안녕하세요. 픽업 끝나기 3일 남은 시점. 저도 드디어 트루드가 6초가 되었습니다. 세븐나이츠 리버스가 이제 어느 순간부터 8부터였나 카구라부터였나 이게 월정액 계정만 이제 계속 제가 과금을 했었는데, 즉 80루비단으로만 돌렸었는데 계속해서 6초월이 되는 걸 보면은 저는 처음에 비틱을 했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프니아는 영원하다.
그래가지고 내 계정이 이번에 재수가 좀 좋나 싶었는데 그게 아니라 이 계속해서 6초월이 꾸준히 찍히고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찍히는 걸 보면은 월정액 계정만으로도 6초월이 이제 되기 때문에 이 게임이 좀 뭔가 정상화되지 않았나 싶은 느낌이 있어요. 분명히 이런 마덱 같은 거 시절, 마덱 시절에 콜트 시절 이럴 때는 이중 픽업이라서 그런지 6초월을 엄두도 못 내가지고 얘들 아직까지 허벌한데 별로 안 좋은데 지금은 6초월이 어느 순간부터 계속 찍히고 있어가지고 게임이 상당히 재밌어진 데다가 얼마 전에 세븐나이츠 7장을 뿌려줘가지고 루디 반에서 막 이런 것들이 6초월이 됐고, 그리고 이제 막 위시 픽업 같은 것도 해주다 보니까 실베스타 오늘 6초월 돼버렸고, 그리고 이제 이런 그냥 스페셜 영웅들, 찜스 말고 짭스도 어느 순간부터 슬슬 모이더니 오늘 아멜리아 6초월 돼버렸고, 그래서 이제 콜트, 오를리, 멜키르 얘들 이 네 마리랑 키리엘 이제 얘들만 한 석 달 하면은 다 6초월 찍혀가지고 안정적으로 전빵을 찍지 않을까. 지금은 저는 전빵을 한 번도 못 찍어봤거든요. 전설을 해본 적이 없고 맨날 허덕여요. 두 개는 보통 센 편인데 대부분 80%는 넘기는데 이 두 개들이 정말 헤매고 있습니다. 그나마 이제 세븐나이츠 7장 뿌린 것 때문에 방덱 승률이 약간 올라왔는데 힘들죠. 그리고 오늘 660점을 먹어야 되는데 과연 오늘 방금 트루드가 6초가 됐고, 여기 실베가 6초가 돼버렸고, 아멜리아도 6초가 돼가지고 혹시나 또 전빵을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 자, 그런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어요. 전빵 달성하면 예전에 접을 거야 이런 말을 했었는데 요새 세븐나이츠리버스 상당히 저는 재밌게 하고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결국은 월정액만 한다라는 그 컨셉을 깨고 한 개 샀습니다. <laughs> 이거 한 개 샀어요.
못 참아버렸어. 그래서 이제 깬 김에 패스 정도는 과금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월정액 더하기 패스충, 이렇게 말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직 다 산 건 아니고, 이제 내킬 때 하나씩 하면 되지 않을까. 패스. 자, 잡설은 그만하고 세팅 한번 같이 봐야겠죠. 일단은 제가 이 6초월이 되기 전에는 승률이 51%로서 엄청나게 처참했거든요. 80등까지 거의 떨어지던데, 7, 80등까지. 그런데 이제 먹자마자, 먹고 나서 몇 판 돌려보니까, 5판 돌려보니까 그냥 깔끔하게 다 이기는 느낌? 자, 제가 생각하는 지금 메타에서 올바른 세팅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트루드 정리를 해놓은 걸 같이 보면, 이거는 목표 설정이에요. 목표 설정. 막기를 40 채워야 되고 약학을 45만 채우면 되죠. 왜냐하면 트루드 초월하다 보면 20 주고 추적자 세트에 35를 주기 때문에 우리가 부옵션으로 챙겨야 될 약학은 45뿐이다. 반지는 권능 4성을 써봤는데 생존에 아주 약간 도움이 되긴 하는데 결국은 권능 6성인 사람들 만나보면은 저게 제일 좋아 보이더라. 거기에다가 즉사 세공하신 분들이 승리자다. 그런데 이런 거는 뭐 꿈의 반지죠. 저 같은 진짜 진성 슈퍼 깔개는 즉사 육성 반지에다가 <laughs> 육성 랜덤 돌려가지고, 자, 여러 번 돌리다 보니까 기절 하나 뜨길래 이렇게 쓰고 있는데, 사실 베스트는 여기에다가 약화기나 막기를 띄워가지고 세팅을 좀 더 좋게 하는 게, 편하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약화는 10이나 붙고 막기는 10이나 붙기 때문에 세팅하기 상당히 편해지겠죠. 다시 돌아와서 공격력은 3500 이상. 이 모든 공격력을 주무기로 끼웠을 때 3500은 되게 쉬워요. 그래서 옵션을 이쁘게만 띄우면은 한 3700 정도는 그냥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 이제 완전히 이상적으로 이렇게 부옵션을 싹 다 띄운다면은 속공이 73까지 찍을 수가 있어요. 이 다 챙기면서 3500을 넘기면서 막기 40과 약학 다 챙기고 속공 73까지 챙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막 자기는 방덱에서 쓸 거다 하면 속공을 다 빼버리고 모든 공포에 다 붙여버린다든지, 그러면은 모든 공포에 싹 다 붙이면 공격력 4000을 훌쩍 넘겨버리겠죠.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세팅에 따라서 이제 이 파밍을 시작해야 될 테고, 저는 지금 템이 보시다시피 물리 공격력도 후달리고 막기는 오버됐고 속공도 낮고 이러다 보니까 옵션이 개판이에요. 그래서 잡 옵션들이 너무나도 많죠. 잡 옵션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다음 픽업을 대비한다기보다는 <laughs> 열심히 판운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냥 지금 루비 모이는 족족 남는 루비 있잖아요. 80 루비단 하루 돌리고 나면 남는 루비로 보통 6초를 노리면서 뽑기를 했었는데 이제부터는 남은 3일 동안은 트루드템을 맞추기 위해서 레이드에 몰빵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 메타에서 카일이 속공 높이는 게 진짜 중요해요. 지금 내실deck을 많이 하는데 그 내실deck 중에서도 속공을 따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건 돌려보신 분들 다 아시죠? 그래서 카일을 최대한 끌어올려야 돼. 저는 아직 무기가 파밍이 안 돼가지고 여기에 속공을 붙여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70을 넘길 수 있을 테고 대략 80 근처까지 갈 수 있겠죠. 약화기랑 이 치확 손에 안 보도록. 그래서 파밍을 해야 되고 결국은 파멸의 눈동자의 중요성이 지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카일 파멸의 눈동자고 그 다음 카구라도 파멸의 눈동자예요. 카구라도 지금 물리공격력 올려가지고 힐량 빵빵하게 채워주고 이 힐량이 엄청나게 중요한 게 트루드한테 지금 저는 5000이 힐이 박히거든요. 이 5000을 채워주는 게 거의 반피 정도를 반피 넘게 채워주는 느낌이라 가지고 힐량도 상당히 중요하고 공격력을 높여가지고 싹 다 강자주식 다 쳐맞아주고 그래서 여기 선봉장 파밍도 파멸의 눈동자죠. 12밖에 안 되는데 22 뜰 때까지 파밍을 계속 해야 될 테고 그리고 카구라 불사 사성 정말 중요합니다. 정말 많이 맞아줘요. 정말 많이 맞아줘. 적중의 중요성이 지금은 좀 많이 낮아졌죠. 뭐 막기 방덱, 표저 방덱한테 좀 불리할 수도 있겠지만 깡딜로 이길 때도 있더라 이래가지고 그리고 또 뭐 효과 적중으로 올린다 해서 방덱한테 무조건 이기는 것도 아니라 가지고 적중의 중요성이 좀 낮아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챙길 수 있으면 부업으로 사실 이 속공에다가 여기 부업으로 적중이 붙으면 정말 좋겠지만 뭐 <laughs> 힘들죠, 현실적으로. 어쨌든 목표로 두고 적중과 물리공격력, 적중, 속공 세 가지를 올릴 수 있도록 세팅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 다음 엘리시아. 엘리시아를 저는 조율자가 정답이라고 생각했었어요. 지금도 솔직히 조율자 입혀가지고 막기 확률을 끌어올릴 수 있다면, 템이 있다면 그렇게 하고는 싶은데 현실적으로 조율자의 막기 확률을 땡겨오는 게 쉽지가 않죠. 그래서 어차피 지금 꼬라지 속공 보이시죠? 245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차피 쳐맞을 거 그냥 오래 살아가지고 버텨가지고 역관광을 노려보자라는 느낌으로 수문장을 껴놨습니다. 진짜 오래 살아요. 엘리시아. <laughs> 진짜 오래 살아요. 이렇게 해놓으면. 자, 반지는 이런 식으로 해놨고, 베스트는 조율자라고 생각하는데 조율자로 막기가 안 올라간다면은 이렇게 수문장을 껴도 큰 지장은 없더라. 파이는 막막. 6초월은 막막하면 안 돼요. 6초월은 딜 세팅에서 적을 찢는 게 좋지 않을까. 근데 이런 건 내피셜이라 가지고 6초월이 되신 분들의 의견을 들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토템이에요. 말 그대로 토템. 자, 이거 막 좋은 옵션 뽑을 거라고 여러 번 돌리는 행위는 월정액 계정은 불가능하죠. 자, 이렇게 세팅했고 게임을 돌려봐야겠죠. 힐 순서는
가소로운 것들.
뭐야, 왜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해놓고도 잘 이겼네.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힐 채워주고 5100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짱짱하게 찹니다.
타오르 빛으로 심판한다.
침묵 치명적인걸?
나한테서 숨을 수 있을까? 자, 가자! 오늘도 1승 추가! 단결된 의지로! 야!
이긴 것 같은데? 카일이 뒤졌네 벌써.
하! 자!
그러네, 이겼네.
자! 제가
엘시아 체력 보이죠 지금?
자자!
<laughs> 이게 막기를 해놓으면 이 여자가 진짜 또라이처럼 오래 살아요.
날 칼날에는 너와 나의 눈동자가 비치지.
어이가 없을 정도로 오래 살아, 애들 보면.
가소로운 것들. 어? 모두의 빛을!
네 죽음을 지켜봐주마.
또 선턴 따였네.
가소로운 것.
하얀 포식자여, 재물이 앞에 있나니 우리에게 축복을 주소서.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난 비록 적의 피를 불어넣어.
아니 카구라야 왜 그래 자꾸 나한테 왜 이래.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카구라가 스킬 두 개 다 썼으면 어?
칼날에는 너와 나의 눈동자가 비치지.
적도 트롤을 하네.
별빛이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가볍게 해결해주지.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가소로운
와, 파이 되게 빨리 죽었네. 와, 이 판은 카일이 스킬을 한 번도 안 써가지고 힘들겠다.
눈을 떠라, 하얀 포식자여. 널 위한 성찬이다. 공이 풀리면
보인다. 붉게 물들어 승리의 깃발이.
어, 드디어 썼다. 이러면 이길 수도 있다.
승리를 위하여.
<laughs> 아, 이러면 이길 수도 있다.
모두의 빛을. 가소로운 것들.
그렇지, 평타는 나가거든. 계속 평타 쳐.
빛으로. 자자, 날 뛰어보자고.
엘리시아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숨을 수 있을까? 다시.
<laughs> 아니, 엘리시아 진짜 <laughs> 웃길 정도로 살아있다니까 보면.
오늘도 1등.
콧물들 조금씩 넣어주잖아.
위하여.
미세한 콧물들. 이제부터 즉사 싸움이 되겠네. 즉사 거는 쪽이 이긴다. 그 뭐야? 뭐 죽었었나 보네. 난 부활 안 빠졌는데. 그러니까 이게 이상하게 성공을 따여도 이길 때가 있더라니까요. 내실공대기 신기해.
가볍게 해결해주지.
이유를 모르겠어.
하얀 포식자여, 재물이 앞에 있나니 우리에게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뭐야, 이번에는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화끈하게 그냥 다 깎였네.
승리를 위하여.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저 카일도 세팅 잘 됐나 보네.
굉장한 걸 보여줄게. 어때? 근사하지?
베라이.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laughs> 아따, 빡센 사람이네. 와, 트루드 벌써 죽었어?
가볍게 해결해주지.
야, 딜이 빡세다. 딜이 개빡세다, 저 사람 카일.
풀리면
오, 허공을 쳤네? 까비.
나의 피로
적의 피를 부르다니. 보아라.
어?
오늘도 일생
하지만 나의 부하들이 든든하게 살아있는 건? 이길 것 같은데.
너 자자, 날 이어보자고.
몸빵 칠 놈들이 많죠, 지금?
빛으로
몸빵 칠 놈들이 많아가지고 이기지 않았나?
나한테서 숨을 수 있을까?
전열이 막기를 채우는 게 이렇게 좋습니다.
어이, 약해 빠진 놈은 알아서 비키라고.
카일이 딜이 진짜 셌는데도 버텨내네, 얘들이.
눈을 떠라. 하얀 포식자여. 널 위한 성찬이다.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가소로운 것들. 단결된
힐 줘. 아, 안 돼. 파일 죽었네.
가소로운 것들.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승으로 보내주마.
손이 풀리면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승리를 위하여. 모두의 빛을.
엘리샤. 오. 까비.
오늘도 일생
칼날에는 너와 나의 눈동자가 비치지.
빛으로
침묵을 썼는데 침묵이 안 들어갔네. 어? 카일이 사이클을 두 번을 돌렸어. <laughs> 좆된 것 같은데.
보인다. 깨물든 승리의 깃발이. 자자, 날 이어보자고.
이러면 트루드가 뒤질 텐데. 어? 사나.
살려둘 수.
야, 쉴드 쓰고 가봐라.
위하여.
쉴드 써라. 그래. 한 턴 살았지.
즉사 박았다. <laughs> 끝났네.
제가
끝났죠.
자자, 날 뛰어보자고. 오늘도 1등.
<laughs>
우리의 승리를 선포한다.
즉사 개꿀잼.
자자, 날 뛰어보자고.
하얀 포식자여, 우리 앞에 있나니 우리에게 축복을 주소서.
아니 뭐 속공은 이길 데가 없네.
눈을 떠라, 하얀 포식자여, 널 위한 선택이다.
이 판은 그냥 이기는 게 불가능해 보인다. 이거 이기면 진짜 말이 되나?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가소로운 것들. 승리를 위하여.
생각보다 또 적이 잘 깎이네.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가볍게 해결해주지.
아니 콜트를 중라를
모두의 빛. 자자, 날 뛰어보자고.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난 비록
적의 피를 불어넣어.
펑
갈기갈기 찢어주지.
이긴 것 같은데? 쪽수가 차이가 많이 나네.
나한테서 숨을 수 있을까?
칼날에는 너와 나의 눈동자가 비치지.
쪽수 차이로 이겼네.
별빛이야. 자자, 날 뛰어보자고.
제가 느린 속공을 쓰는 이유를 약간 느낌이 오시죠? 전열이 <laughs> 진짜 징그럽게 버텨버려요. 그래가지고 결국 트루드 남는 상황에서 한두 마리가 더 살아있으면 엄청나게 유리해져가지고.
이번에도 무사히 넘어갔군요.
근데 방대기는 못 이기지 않을까?
하얀 포식자여, 생물이 앞에 있나니 우리에게 축복을 주소서.
딜이 될라나?
여신이시여, 제 방패 힘을!
하!
1600밖에 안 깎인다고? 힘들겠네.
이거 봐요. 신제품이래요. 어때 보여요? 아!
독화, 평타 독화. 엄마야.
오늘도 1등 추가!
카구라야, 빨리 힐 줘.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치유의 노래를.
루디야. 카구라, 선버프 감소. 오, 앨리스.
여신의 대행자여, 재앙을 벌하라.
날 빌어.
아, 이거 좋고요. 막판인데 잘해봐라. 카구라 평타. 오케이. 이제 세졌고, 지금부터가 중요해.
칭찬받으려면 아직 멀었어요.
지금부터 카일이 스킬 쓰면 이기는 거고, 아니면 지는 거고.
세계의 모든 악을 불태우리라.
안 돼. 버프 지우지 마. 오케이, 오케이. 카일만 버프 지우지 마라. 카일. 아니, 니도 나쁘지 않다. 오, 이씨, 많이 깎네.
열려라.
6초월 되니까 딜이 제법 세지네.
야!
가라, 카일. 카일. 형. 그렇지. 다 뒤져라, 이 새끼들. 지났네.
이거 봐요. 신제품이래요. 어때 보여요?
한 방 더 마무리.
나한테서
오, 니도 좋다.
빛의 의지로
석화 쓰면은 답 없다. 하지 마라. 마, 하지 마라. 쌍년.
눈을 떠라.
<laughs>
하얀 포식자여. 널 위한 성찬이다.
너.
5% 욕이 나오는군.
날 뛰어보자고!
구나.
아, 카일 안 쓴다. 힘들겠다. 타임오버 나겠다.
가소로운 것들.
대행자, 혼돈의 뿌리를 베어라.
타임오버로 질 것 같네요. 형, 아직, 진짜 타임오버로 지겠네.
시공의 벽이 문을 열어라.
늦었어, 임마. 지금 이제 써봐야 게임 다 끝났어. 죽일 수 있을 때 죽였어야 됐는데, 이제 적쿨 다 돌아가지고.
보인다. 이 괴물들 승리의
딱 방댕한테 지는 스토리는 하나뿐인데. 카일이 영원히 스킬 안 해.
오늘도 1등 추가! 자자, 날 뛰어보자고!
아, 이거 봐요. 신제품이래요. 어때 보여요? 모두의 빛을!
자자, 날 뛰어보자고.
치유의 노래는 타오르기.
까꿍.
방덱전이 너무 운빨로 넘어가 버려가지고 적중도 안 맞춰놔가지고 어쩔 수 없지. 자, 이러면 뭐 첼은 아마 이제 자고 일어나면은 무난하게 지키지 않을까. 메타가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는데 지금 현 상황에서 느린 이제 속공을 한다고 해서 손해보는 게 크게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이런 내실 덱 중에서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인마를 속공을 거의 70까지 끌어올릴 수 있거든요. 이론상으로는. 근데 그런 건 개 어려우니까 한 40에서 50 정도 끌어올리고, 그리고 파밍 열심히 해서 카구라 속공 끌어올리고, 얘는 속공을 끌어올릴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 그러니까 이론상으로는 이 파이 같은 애들도 치명 피해 같은 곳에 속공 4씩 모이면은 그것도 엄청 크잖아요. 이런 것처럼 속공 4 붙은 거. 그럼 제법 붙었네. 치명 피해 이딴 거 없이 속공 붙이면은 극한으로 파밍하다 보면은 속공이 얼추 300을 넘겨가지고 엄청나게 승률이 좋아지지 않을까. 그런 것이 랭커 형님들의 세팅이 아닐까 싶습니다. 추측만 해보지 확실히 몰라요. 랭커가 아니니까. 전 월정액 중에 열심히 하는 유저. 아니구나, 이제 패스 하나 샀으니까 월정액 패스맨. <laughs> 이번 영상 여기까지. 안녕. 길었네.